바킹 똑같은 거 세 개. 그 다음에 요, 예.
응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그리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V 바킹 지금 다섯 개요.
야, 이거는 좀 어려운데.
네. 왜요?
음, 야, 이거 몇이야? 이거 여기서 뺀 거죠?
네.
백. 뭐야? 아닌데? 뭐 이렇게, 근데 이래, 브이바퀴. 음, 뭔가 사이즈가 이상해요.
어, 그래요?
이것도 커. 외경이 크다고.
아, 사이즈가 틀려요? 이렇게 보면 똑같아 보이는데.
왜? 크잖아요. 이 내 노트보다.
아, 크네. 좀 크, 예, 크네요.
그쵸? 백삼 나와. 이거, 이거죠?
네.
몇 개?
다섯 개요. 일부러 이거로 했나, 그럼?
이거 맞나? 모르겠어요. 그쵸? 이거 맞죠?
예. 그 다음에 오링.
우리 어디가?
오링이 요, 여기에 하나 들어가고 요 틈에 하나 사이드로 들어가는 건데요.
그리고
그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.
하나씩 해?
예.
그러면 백에 팔십 저 다섯 개랑 이백에 백팔십 세 개.